2020년 4월 10일 금요일 고난주간 새벽기도에 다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50장, 예전 찬송 135장, 찬송가 150장, 예전 찬송 135장, 찬송가 150장, 예전 찬송 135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갈보리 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표라. 험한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은 주가 보혈을 흘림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멸시천대받은 주의 십자가에 나의 마음이 끌리도다. 귀한 어린 양이 세상 죄를 지고 험한 십자가 지셨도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얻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험한 십자가에 주가 흘린 피를 믿는 마음으로 바라보니 나를 용서하고 내 죄 사하시려 주가 흘리신 보혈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주님 예비하신 나의 본향집에 나를 부르실 그날에는 영광 중에 계신 우리 주와 함께 내가 죽도록 충성하리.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히브리서 5장 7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히브리서 5장 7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히브리서 5장 7절에서 9절 말씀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아멘.
우리에게 살 길을 열어주신 예수님이다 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고난주간 예수님의 행적이 주일 예루살렘 입성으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월요일 성전을 청결하게 하시고, 화요일 과부의 두 렙돈을 보시고 칭찬하시고, 수요일 여인이 예수님의 발에 부어드린 향유 옥합을 받으십니다. 목요일 최후 만찬의 날입니다. 오늘은 성금요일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날이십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우리 예수님 고통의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주님의 죽으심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 경건하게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고난주간 하루 한 끼 이상 해오던 금식을 오늘 하루 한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1년에 하루라도 우리 주님 우리의 십자가에 죽으시는 날 주님을 생각하며 고난에 참여하는 의미에서 금식을 함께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금식한 끼니를 주님께 예물로 드려 어려운 이웃을 돕는 일에 우리 교회가 잘 사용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입니다. 본장은 대제사장의 직분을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에 관해 언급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앞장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대제사장이라는 사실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본장에서 히브리서 기자는 이스라엘의 첫 번째 대제사장인 아론과 예수 그리스도를 비교하면서 그리스도께서 아론보다 우월하신 분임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7절입니다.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아멘. 우리를 살리러 오신 예수님은 우리에게 기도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육체로 사셨을 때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하나님 아버지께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아뢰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전에도 예수님은 심한 통곡과 눈물로 매일 오히려 새벽 미명에 나아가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셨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렇게 기도하셨습니다. 십자가상에서도 저들이 알지 못하여 이런 일을 행한다고 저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아버지 나의 아버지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기도하셨습니다. 항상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항상 다른 사람을 사랑하시며 마지막까지 심한 통곡과 눈물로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기도하셨습니다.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예수님의 하나님 경외하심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셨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이런 기도 생활을 하고 있는지 성금요일에 한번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목회자니까, 내가 평신도 지도자이니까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한 영혼으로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아뢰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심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언제 우리가 이렇게 하루를 정하여 주님 앞에 서 보겠습니까? 이것이 새벽 이 시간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1년의 하루 성금요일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우리를 위하여 돌아가신 날, 이날을 기억하며 서 보시기를 바랍니다. 일터든 가정이든 어디든 하나님과 나의 일대일의 시간을 만드시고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아뢰어 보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심으로 그분의 음성을 듣게 되실 것입니다. 심령 깊은 곳에서 끙끙거리며 애타하던 우리 영혼의 문제, 우리 가정의 문제, 우리 교회 기도 제목, 현재 코로나19로 지금 당하는 질고를 아뢰어 보십시오. 하나님 앞에 진지하게 서보십시오. 그분의 음성이 들릴 것입니다. 그 안에 주의 은혜, 그 안에 주께서 주시는 평강, 그 안에 하늘로 임하는 찬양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와 복을 얻는 시간, 우리에게 살 길을 열어주신, 기도의 살 길을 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고 감사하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8절입니다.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두 번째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영적인 교훈은 우리를 살리러 오신 예수님은 우리에게 순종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십자가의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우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 우리를 살리러 오셔서 우리에게 십자가에서 고난, 고난의 열정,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순종, 경청, 복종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 예수님 극한 어려움 중에도 기도하시며 하나님의 뜻을 들으셨습니다. 온 인류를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잘 들으셨기에 잘 순종하셨습니다. 온전히 복종하셨습니다. 고린도후서 10장 5절입니다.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우리 신앙의 약점이 여기에 나옵니다. 왜 우리 믿음이 잘 자라지 않는가? 하나님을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지 않아서 우리의 생각, 우리의 경험에 사로잡혀 하나님께 기도드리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듣는 훈련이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하나님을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지 않고 우리의 생각에 사로잡혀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요구로 기도가 이어질 때가 많습니다. 우리의 요구를 가지고, 우리의 소원을 가지고, 우리 육신의 삶의 요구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가 많습니다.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해야 되는데 그것이 우리가 잘 되지 않아 우리의 믿음에 많은 어려움이 많습니다.
오늘 우리가 성금요일을 보내면서 온전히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께 드려야 되는데 그렇게 잘 하지를 못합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진 사상 때문입니다. 우리의 이런 신앙의 약점들이 성금요일을 맞이하여 주님의 고난의 순례 여정에 참여하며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대적하여 높아진 사상들이 무너뜨려져야 합니다. 우리 예수님 고통스럽고 힘들고 괴롭지만 하나님의 뜻, 인류의 구원에 하나님의 뜻을 잘 들으시고 순종하셨기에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감사히 경배와 찬양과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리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잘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 십자가의 절정, 죽음이 이루어진 것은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잘 들으시고 거기에 순종, 복종하신 것을 알고 우리도 나의 요구, 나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듣고 순종, 복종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이루시고자 하는 놀라운 은혜와 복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9절입니다. 우리 다 함께 함께 봉독합니다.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마지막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세 번째, 우리를 살리러 오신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거가 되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순종하심으로 온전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심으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뜻 인류의 구원의 길이 열렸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어주지 않으셨다면 모든 인류는 지옥에 가 있을 것입니다. 지금도 모든 인류는 오직 죽음, 지옥만을 향해 달려갈 뿐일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 고통스러우셨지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심으로 인류 구원의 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심으로 우리에게 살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에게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사랑이시고 이 사랑을 죄 없으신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 우리의 죄값을 치루어 주시고 믿고 순종하면 구원의 도를 따르기만 하면 우리의 영원한 구원의 근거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을 Good Friday라고 합니다. 복음적인 명칭입니다. Good Friday가 Good Friday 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 역시 순종입니다. 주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주의 깊게 듣고 권위에 순종하는 자에게 살 길을 열어주십니다. 여기서 우리는 다시 우리 신앙의 약한 부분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주의 깊게 들어야 됩니다. 피조물의 인간의 경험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리를 들어야 됩니다. 고린도서 10장 5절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하나님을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려야 됩니다. 얼마나 인간이 오만했습니까? 인간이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고 인공지능을 만들고 빅데이터 이것을 통해서 세상을 통치할 것이다. 얼마나 인간이 오만하였습니까? 그런데 조그마한 바이러스 하나도 어떻게 생겼고 어떤 변화를 일으켜 인체에 유해한지를 정확히 알 수 없으니 우리는 제3차 세계대전이 물리적인 전쟁으로 일어날 줄 알았는데 바이러스 앞에 무력해진 인류 초강대국 미국과 유럽들을 보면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배우게 됩니다. 근데 세상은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져 있습니다. 이것을 무너뜨려야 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무너뜨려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께 복종해야 됩니다. 우리 안에 시간만 나오면 올라오는 교만, 우리 안에 시간만 나면 올라오는 독선, 우리 안에 시간만 나오면 올라오는 불순종의 영을 다 무너뜨리고 만왕의 왕, 만주의 주, 다시 오실 재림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해야 합니다. 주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주의 깊게 듣고 권위에 순종하는 자에게 살 길을 열어주십니다. 이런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거가 되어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런 은혜와 복을 누리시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입니다. 그는 육체에 계실 때 7절, 그는 육체에 계실 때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첫 번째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우리를 살리러 오신 예수님은 우리에게 기도의 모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고 우리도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 나가시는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8절입니다. 그 아들이시면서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두 번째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우리를 살리러 오신 예수님은 우리에게 순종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 주님도 고난을 통해서 주의 말씀을 주의 깊게 들으시고 온전히 하나님의 권위와 질서에 순종하셨습니다. 우리도 이런 고난이라는 브레이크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의 깊게 듣고 주님의 권위와 질서에 순종하는 은혜의 역사가 불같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9절입니다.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거가 근원이 되시고, 마지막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영적인 교훈은 우리를 살리러 오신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거가 되어 주셨습니다.
우리 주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심으로 온전히 하나님의 뜻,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예수님도 이제 예수님께 순종하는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어 주셨습니다. 우리도 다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총에 감사 감격하고 순종함으로 영원한 구원의 근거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 자유와 만족을 현세만이 아니라 영원히 누리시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 우리 한번 합심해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잘 듣고 순종하심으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고 구원의 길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며 경건하게 보내는 우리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한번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이제 고난 아버지 고난의 절정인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주님을 기억하며 오늘 이 새벽도 엽니다. 또 오늘 하루도 이렇게 보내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잘 들으시고 경청하심으로 순종의 본을 보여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잘 순종하시며 아버지 잘 들으시고 기도하심으로 순종의 본을 보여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 순종의 본을 따라서 하나님 아버지 영원한 구원의 근거가 되어주시고 아버지 영생의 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주님을 따라서 우리 하나님 말씀 잘 듣고 아버지 우리의 정말 높아진 우리의 생각들을 다 무너뜨리고 아버지 우리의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께 순종하는 은혜의 역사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경험이란 이름으로 우리의 지식이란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서지 못하였고 교만하고 거만하였고 완악하고 강포하였던 우리의 모든 죄를 오늘 하루를 통하여 철저히 회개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우리 주님 주의 말씀에 잘 들으시고 기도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듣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주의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너지고 쓰러지는 인생 가운데 하나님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정결하게 하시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는 은혜와 은총의 역사가 그래야 하나님 우리의 구원의 근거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서 만왕의 만주주로 오신 그 주님을 경험하며 간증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하셨는데 우리의 신앙을 돌이켜보니 온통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말 경험만 내세울 뿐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정말 무지해서 불순종의 길을 갔음을 회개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 말씀 앞에 온전히 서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온전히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 주시는 구원의 기쁨과 감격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이를 알지 못하는 이들 회개하고 돌아오게 하여 주옵소서.
이 기쁨을 알지 못해 죄 가운데 머무는 모든 자들이 주 예수를 믿고 주님 앞에 돌아오는 은혜와 은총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충만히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며 한 영혼도 포기치 아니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주 안에서 평안한 하루 되세요. 샬롬.